아름다운 자연이 숨쉬는 곳, 청정 그대로의 비경을 뽐내는 수도권 힐링 도시 가평. 가평은 지금 수도권 2,500만 시민의 치유 공간으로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희망과 행복이 있는 미래 창조도시 가평. 발길 닿는 곳이 풍경이 되는 곳. 가평은 수도권과 강원도를 연결하는 교통의 중심지로 경춘선, 서울 춘천고속도로로 서울에서 40분 이내에 도달할 수 있는 수도권 시민의 대표 여행지로 지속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현재 가평군은 6개 읍면 126개 리의 행정구역으로 나눠져 있으며 민선 6기를 맞아 6만 3천여 군민들과 함께 희망과 행복이 있는 미래 창조도시 건설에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수도권 제1의 관광명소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자라섬은 공연, 캠핑, 수상 레포츠 등 다양한 문화관광 콘텐츠로 지역 가치를 향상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문화체육관광부가 선정한 대한민국 대표 축제 자라섬 국제재즈 페스티벌은 아시아를 넘어 세계 3대 재즈 축제로 성장했으며 매년 100만 명 이상이 방문하고 있는 자라섬 싱싱 겨울축제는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대표적인 겨울축제로 발돋움했습니다. 앞으로도 자라섬은 사계절 활용 가능한 종합개발계획 수립을 통해서 경기도 최고의 관광지로 성장을 이어갈 것입니다. 한편 각종 영화와 드라마의 촬영지로 유명한 뿌띠 프랑스는 해외 관광객과 젊은이들에게 많은 인기를 모으고 있으며 아침고요 수목원과 잣향기 푸른 숲은 현대인의 지친 심신을 치료하는 힐링의 명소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가평은 수도권과의 접근성을 활용하고 풍부한 자연자원을 관광상품으로 개발하여 1000만 관광객 유치와 대한민국 최고의 관광레저 문화도시로 발돋움할 것입니다. 가평군은 도시기반 확충, 전통시장 활성화, 역세권 개발 등을 통해 서민경제 안정 및 활기찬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방자치 행정대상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였고 넥스트 경기 창조 오디션에 3년 연속 본선 진출하여 대상 및 넥스트상을 수상하는 등 다양한 대회평가와 공모사업 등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폐허로 남겨진 기차역을 뮤직빌리지와 청평 도시재생 프로젝트 같은 문화사업을 통해 가평군 관광산업을 활성화시키고 자연과 문화관광이 공존하는 힐링 도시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농사짓고 살아도 부자가 될 수 있는 농업, 경쟁력을 갖춘 친환경 먹거리 생산을 위해서 가평군의 농업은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농업 15% 확대, 농촌 체험관광 활성화, 창의적인 융복합 6차 산업 육성을 통해서 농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소득 증대에 기여하고 있으며 고품질의 명품 농특산물 생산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국 생산량의 45%를 차지하고 있는 가평잣은 담백하고 고소한 맛과 풍부한 영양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명품 식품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청정계곡수 친환경 농법으로 지은 가평쌀은 성남시, 안양시 등 학생들이 안심하고 먹는 친환경 급식으로 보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축산, 화훼, 채소, 특작물 등 고소득 작물을 집중 육성하고 전문 농업인 양성을 위한 교육 투자를 지속적으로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6만 3천여 군민 모두가 행복한 복지도시 가평. 따뜻한 관심과 배려로 어느 한 곳도 손길 닿지 않는 곳이 없도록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인구 21%가 65세 이상인 초고령 사회에 맞춰 노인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복지 정책을 추진하며 복지 사각지대의 소외계층을 찾아 의료, 교육, 주거 문제를 맞춤별로 지원하고 아동, 여성 복지 증진을 위해서 보육시설 운영비, 출산장려금, 영유아 보육료를 지속적으로 확대 지원하고 있습니다. 방문자 경제를 이끌어갈 문화예술관광산업 육성과 스포츠 tourism을 통한 건강한 삶의 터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가평군은 어설픈 연극제를 개최해 주민이 직접 연극에 참여하는 생활연극의 새로운 장을 개척하고 타 지역과 차별화된 축제를 적극 지원하여 명품 축제로 성장시켜 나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규모의 대회를 유치할 수 있는 한석봉 체육관 건립과 야구장 조성 등 체육 인프라 구축에 노력하고 스포츠와 관광 자원을 연계한 스포츠 tourism을 통해서 군민의 건강한 생활뿐만 아니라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제 북한강 수상스포츠 체험지구의 조성으로 명실상부한 문화, 체육, 관광이 어우러진 명품 도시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평생 학습도시로 지정된 가평군은 밝은 미래를 위한 교육도시 구현을 목표로 교육 프로그램 및 교육 환경 개선 등 적극적인 교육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청소년 국제교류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장학재단 설립과 300억 장학기금 확대 조성으로 지역 핵심 인재를 발굴 육성하고 실내체육관 건립, 스쿨버스 지원 등 교육환경 개선 사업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2030년 인구 13만 명의 중소도시로 도약을 꿈꾸는 가평. 군민 모두가 잘 사는 친환경 명품 도시, 희망과 행복이 있는 미래 창조도시 가평의 시대가 펼쳐집니다.